아니 내가 어찌건데야. 어. 이제 푼놈을 마이로 난다냐?
뭐가 나?
네가 근소.
뭐?
아니 사람이 어찌고 어찌고 얼마나 무설해.
어머니, 내가 누구라고?
응.
내가 누구라고? 또 잊어먹었지? 또 까먹었지?
까서 먹는 게 맛있더라?
응, 까서, 까서 먹은 게 맛있어? 음. 자, 그러면 이것도 또 드셔. 깠을게. 내가 몇째 아들이라고?
몰라.
응, 이거 드셔봐. 응. 들고 드셔. 마시지 말고 떠 드셔.
떠들어.
응. 이게 떠들지 말고 떠 드시라고. 말장난하려고 그러지, 엄마가. 응? 엄마 자식들이 몇 명이요? 생각 안 나?
생각은.
생각 안 나?
응.
까먹었지?
응.
근데 나는, 나는 생각나? 알아보겠어?
너도 어찌고 잘 생각하면 생각나고 앞에 가서 서른이 섰다가 가고 그러면 힐뚝 힐뚝 돌아가더라.
응. 응. 그럼 잘 생각해봐. 잘 생각하면 생각난다며.
이게 히트 히트 하는 게 그래서 음. 내가 무슨 잘못해갖고 저러고 내가 나한테 무슨 무시라는가 보려고 한갑다 하고 냅둬.
응. 냅둬 불어? 응. 엄마, 어, 저 여자 어쩌냐고.
예?
저 여자랑 결혼해도 되겠어?
쟤야 어디?
저 앞에. 어, 엄마 마음에 들면 내가 결혼해주고 엄마 마음에 안 든다고 하면 내가 결혼 안 한다고. 어째요? 마음에 들어요?
어쩌고 내가 마음에 들고 안 들 건데야?
우리 엄마께, 우리 엄마께 이거라도 말 잘 들어야지. 엄마 마음에 안 든다면 결혼 안 해주고, 마음에 든다고 하면 내가 결혼해주고.
아, 기왕이면 네 마음에 들면 해, 해라.
아, 엄마 마음에는 안 든디? <laughs> 응?
들고 안 든가 몰라.
오, 응, 흘렸네.
그게 나도 이런 것을 잘 들고 생게 곧 찌우쪄 돼.
뭐 화장지 없어?
화장지 하나 더 있어.
아니, 나 또 울어, 그게. 나 또 울어.
양치.
자, 어머니, 그냥, 응, 이거 놔두고, 여기 봐봐. 어머니, 어머니, 여기, 여기 봐봐, 여기. 어머니, 자식들이 몇 명이요? 아들, 딸 몇 명이요? 생각 안 나?
뭐, 날마다 고구마 심네요.
아, 응, 날마다 그것만 쉬어야지, 몇 명인 거. 여기, 가, 여기 자기가 닦어. 기억 안 나?